안녕하세요. 사건사고와 보험이야기를 다루는 채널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뇌졸중 등의 뇌질환으로 편마비가 발생한 경우 받을 수 있는 질병고도후유장해 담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질병고도후유장해라는 담보는요, 질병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의 후유장해 발생 시 보험 가입 금액을 지급하는 상품인데요. 이 담보는 받기가 어려운 담보이기도 하고 보험료도 비싼 편이라 이 담보는 굳이 가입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왜 받기가 어려울까요? 우선 팔십 퍼센트 이상의 후유장해 상태를 살펴보면 두 눈이 멀거나 하반신 마비가 되거나 당뇨 등으로 양 발목을 절단한 상태라든지 씨디알 척도 오 점 이상의 극심한 치매 상태 등 누가 봐도 정상적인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을 때인데요. 이러한 경우가 쉽게 발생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비싼 보험료를 내고 저 담보를 가입하는 게 맞는가 하는 의문이 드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될 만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질병고도 후유장해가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질병으로 심한 장애가 남게 되었다면 검토는 해보아야 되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가지 질병 고도 후유장해 사례 중 뇌졸중 등의 뇌질환으로 인한 편마비가 발생하였을 때 질병 고도 후유장해를 받을 수 있는지 사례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대 남자 이야기인데요. 뇌경색이 발생하여 뇌수술을 하고 재활병원에서 일 년 정도 입원 치료를 받아온 분이셨는데요. 발병 후 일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좌측 편마비가 계속되어 일상생활에 굉장히 불편함을 호소하였는데요. 들어둔 보험에 질병 고도 후유장해 담보가 있어서 보험금 청구를 하였습니다. 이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후유장해 진단서가 필요한데요. 이때 이분은 입원 중이던 재활의학과 주치의에게 후유장해 진단을 받아 청구를 한 사례였는데요. 보험회사에서는 혼자 밥도 먹을 수 있고 휠체어 타고 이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이상의 후유장해에 해당하지 않는다. 또한 아직 젊기 때문에 호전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영구장애도 아니다 라는 내용으로 보험금을 지급 거절한 사례였습니다. 그래서 보험금을 결국 못 받았을까요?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고 다시 청구해서 보험금 전액을 받은 사례였는데요. 이때 주장했던 내용이 좌측 팔을 완전히 사용하지 못하게 된 경우니까 장애지급률 육십 퍼센트, 좌측 다리를 완전히 사용하지 못하게 된 때니까 장애지급률 육십 퍼센트 해서 총 백이십 퍼센트의 장애지급률로 평가되는 후유장애 진단서와 환자의 뇌손상은 회복되기 어렵다는 주치의 소견, 그리고 유사사건 판례 등을 근거로 주장해서 보험금 전액을 받았습니다. 이분께서 보험금 지급받으신 금액은 총 육천만 원으로 이렇게 수천만 원의 고액의 보험금을 청구한 경우 보험회사에서는 철저하게 조사와 심사 과정을 거치게 되므로 청구하기 이전부터 올바르게 준비해서 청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뇌출혈, 뇌경색 등 뇌질환으로 편마비가 발생한 경우 질병 고도 후유장해 담보를 받을 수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편마비 고도 후유장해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상황에 맞게 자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셔서 계속 무료로 사건 사고와 보험 이야기 영상을 시청해 보세요. 감사합니다.